안녕하십니까. 저는 대전에 거주하고 있는 58세 정혁진이라고 합니다. 치과에 대한 공포가 상당히 커요. 진짜 2년 동안을 도망다니시피 그렇게 지내왔습니다. 음식물 섭취가 반은 씹고 반은 그냥 삼키는 식으로 하다 보니까 소화도 잘 안 되는 것 같고 하던 중에 임플란트를 꼭 하긴 해야 되는데 걱정하던 중에 원장님께서 수면 임플란트에 대해서 설명을 해주시고 수면 내시경 하듯이 그거하고 똑같다는 말씀을 해주셔서 용기를 내서 하게 됐습니다. 누구나 다 그렇듯이 병원에 온다는 것 자체가 상당히 큰 부담을 안고 내원을 하게 되는데, 특히 치과 같은 경우는 치과 치료 의자에 앉았을 때 눈을 감고 입을 벌린 상태에서 그라인더 돌아가는 소리, 그냥 아픈 것이 아니고 시리고 쑤시고 하는 고통 자체가 상당히 큰 부담으로 느껴져서 치과는 정말 오기 싫은 곳이죠. 치료 의자에 앉아서 이제 누워서, 아, 내가 수면 임플란트를 하면은 무사히 깨어날 수 있을까? 통증을 느끼면 어떡하지 하는 이런 바람들이, 우려가 상당히 컸습니다. 그런데 막상 수액을 꽂고 어느새 저도 모르게 잠이 들었다 깼는데 시술이 끝나서 너무 기분이 좋았었습니다. 5분, 10분 정도 잠을 자다 깬 것 같이 그런 상태였기 때문에 아프다거나 불편하다거나 기분이 나쁘다거나 이런 것들은 전혀 느끼질 못했습니다. 집에 도착해서 자고 일어나는데 큰 통증 같은 건 전혀 있지도 않았고, 그 다음 날부터 양치를 할 정도로 붓기라든가 통증이라는 건 저는 전혀 느끼질 못했습니다. 다만 그 다음 날 아침에 일어났을 때 약간 머리에 두통이 좀 있었는데 그거는 조제해준 약을 먹으니까 통증이 없어서 그닥 그렇게 불편한 점을 못 느꼈습니다. 수면 임플란트로 하고 나서 임플란트에 대한 공포심이라는 거는 전혀 느끼질 못했습니다. 그걸 어떻게 아파서 어떻게 하냐고 하는데 주변 사람들이 모두 놀랄 정도로 수면 시술에 대해서 상당히 주변 사람들도 관심을 많이 보이는 것 같습니다. 아주 만족합니다.
우리가 2년에 한 번씩은 대장암 검사를 받지 않습니까? 그때 수면 내시경을 하는데 모든 사람들이 잠깐 잠들었다 깨듯이 이 수면 임플란트도 역시 잠들었다 깨면 모든 것이 다 끝나 있습니다. 방문하는 것에 대해서 상당히 공포심이 많으신 분들한테 아주 적극적으로 권장할 만한 시술 방법인 것 같습니다.